안녕하세요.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. 아, 오늘도 작업을 아침 일찍 나왔는데 지금 눈이 이렇게 살짝 깔려 있네요. 오늘 작업할 거는 시골에서 겨울에 많이 작업하는 거는 거름 작업하고 흙 작업인데 오늘 흙 작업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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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많이 있네요. 아, 살짝 걱정은 되네요. 오는 길에는 눈이 좀 날리는 눈이라 눈이 없긴 없어졌는데 지금 이제 동네 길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눈이 쌓여 있네요. 오늘 덤프가 십오 톤 덤프 다섯 대를 잡아놨는데 아, 오늘 살짝 걱정은 되지만 오늘 흙 받는 거 그것 좀 영상을 한번 담아 볼게요. 시골에서 시골에서 요맘때 겨울에 아, 객토 같은 거를 많이 합니다. 여기 연천에서도 지금 산을 까는 데가 몇 군데 없기 때문에 아, 그나마 좋은 흙이 나오는 바람에 급하게 지금 작업을 아, 하기로 했습니다. 저기 앞쪽에 덤프차가 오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또 많이 받는 데는, 흙을 많이 받는 데는 뭐 도장도 찍어서 주고 사인도 찍어서 주고 막 그러더라고요. 아, 그렇게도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그 차이가 없어요. 정확하죠, 그게. 근데 눈대중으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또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서로 아, 뭐 덜 받았네, 더 받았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, 그런 게 가장 예민한 거기 때문에 한 차당 뭐 돈이 어, 몇만 원씩 들어가는 거니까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사모님이 아, 젊은 분들이에요. 여기 저기 지주분들이. 그래서 잘 모르세요. 그래가지고 어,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또 덤프차가 오네. 시간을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시간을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보이시죠? 시간, 넘버하고 차량 넘버, 시간 이렇게 적어놔야 돼요.
자, 그래야 정확합니다. 시간하고 몇 시에 몇, 어, 뭐 몇 번 차가 몇 시에 도착했다라는 거 시간까지 딱 해놔야 정확합니다. 또 덤프들도, 덤프들도 이제 덤프 사장님들이 적어놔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원래는 지주분이 적어놔야 되는데 잘 모르시니까 옆에서 이렇게 좀, 아, 하고 있습니다. 잘 체크를. 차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백 평 정도, 아, 높이는 한 팔십 전 가까이 지금 메꾸고 있어요. 지금 덤프가 밟고 있기 때문에 저 정도면은 봄에도 많이 가라앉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포크레인으로 그래도 밟으면서 나라시를 하고 있습니다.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, 다 지금 객토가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. 자, 문을 열고 하니까 시끄럽죠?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. 여기만 지금 바가지 앞에만, 아, 메꾸면 될 것 같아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